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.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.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빗길 교통사고 원인은 미끄러움 현상, 수막 현상, 이게 제일 큰 원인이고요. 두 번째는 가시거리가 짧다는 거죠. 세 번째, 물 고인 곳 지날 때 옆에서 튀인 물에 그것 때문에 순간적으로 앞이 안 보여서 일어나는 사고가 있는데요. 물 고인 곳, 거기가 살짝 물만 고였으면 괜찮은데 비가 많이 왔을 때요, 장마철 또는 태풍 왔을 때, 이럴 때는요 아스팔트가 패입니다. 푹 패여요. 항아리처럼 패여요. 그걸 뭐라 그러죠? 포트. 항아리를 영어로 포트라 그러잖아요. 홀. 홀이 구멍 났다는 겁니다. 항아리처럼 푹 구멍이 난 거예요. 거기에 물이 다 고여 있으면은 그게 포트홀인지 아니면 바닥인지 안 보이겠죠. 그걸 모르고 밟고 지나가면 타이어 빠지면서 타이어가 망가질 수도 있고요. 또 심하면은 자동차가 사고 날 수도 있고요. 특히 오토바이는요, 두 바퀴니까 넘어집니다. 바퀴가 턱 끼는 순간 사람 붕 떴다 떨어지고요. 오토바이 넘어지고요. 그 포트홀 사고가 장마철에 또 태풍 왔을 때 많은데요. 오토바이를 타고 밤에 가다가 포트홀에 빠져서 크게 다쳤을 때 도로관리청으로부터 손해배상 받을 수 있을까요? 없을까요? 몇 년 전입니다. 서울 금천구 남부순환로, 거기를 오토바이를 타고 가고 있었는데 남부순환로가 일부분은 자동차 전용도로고요. 일부분은 자동차 전용도로 아니에요. 자동차 전용도로는 오토바이 타고 들어가면 안 됩니다. 근데 자동차 전용도로 아닌 데는 들어갈 수 있죠. 오토바이 타고 가고 있었는데 제일 바깥으로 가고 있었는데요. 군데군데 포트홀이 있었던 거예요. 거기 푹 빠졌어요. 그리고 많이 다쳤어요. 무릎 수술해갖고 영구장애 나왔습니다. 서울시를 상대로 소송했습니다. 이겼을까요? 네, 이겼습니다. 이겼는데 100% 이기지는 못하고요. 60%만 이겼어요. 40%는 본인 잘못이라는 겁니다. 왜냐하면은 밤에 오토바이 타고 갈 때 물 고인 곳은 거기가 물이 고여갖고 보이잖아요. 물 고인 데는 거기 불빛이 있어갖고 보입니다. 그럼 물 고인 데는 뭐가 있을지 모르니까 피해가야 되는 거 아니냐. 또 여기저기 있어서 못 피하는 상황이었다 한다고 그러면 속도를 줄였어야 되는 거 아니냐. 물웅덩이가 어떤 상황인지 모르니까. 넘어졌다는 것은 속도가 좀 있었던 것 같다. 그런 취지에서 오토바이에게 40% 과실을 인정하고 서울시 책임 60% 인정했는데요. 만약에 낮이었으면 오토바이 과실이 더 커집니다. 보이니까. 낮이었으면 오토바이 과실이 한 60에서 70, 서울시가 30, 40 정도 됐을 겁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고맙습니다.